또 신앙은 많은 부분 반복입니다. 반복에 익숙하지 않으면 신앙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한다. 목욕은 했지만은 발은 씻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합니다. 회개하는 것은 반복입니다. 그런데 이 반복이 지겹다. 왜 우리가 반복해야 하느냐? 이러한 사고로 신앙하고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되어버리면은 신앙은 진전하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면서 육신이 호흡을 합니다. 근데 숨을 쉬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지겹다. 그래서 반복을 안 해버리면 우리의 숨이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가 살려면은 반복하는 거예요. 세상에는 모든 일이 그런 대부분이 반복이에요. 직장 반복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에 가고, 직장에서 일하고 또 퇴근하고, 텔레비전 보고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또 학교, 아이들 일어나서 학교 갑니다. 공부합니다. 또 집에 옵니다. 반복이에요. 이런 반복에 지겨워하면 공부하기 어렵죠. 직장생활 어렵죠. 주부가 내가 이 일상의 삶에 대해서 반복의 그런 지겨움과 지루함을 느끼면은 가정이 불편하고 행복해지지 않죠. 헌신 반복입니다. 주의 사역하는 거 반복입니다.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반복이에요. 이런 반복에 익숙해야 신앙이 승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반복하는 데 익숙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이십니다. 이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하는 데 익숙해야 신앙은 성숙하고 주의 나라는 점점 더 아름다워지고 공동체는 더더욱 강성해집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특히 우리는 반복해야 됩니다. 그걸 반복해야 됩니다. 지겨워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계속 반복, 계속 반복, 계속 반복.